네, 다음으로는 권선아 청년 나오셔서 스피치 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개미청년단 권선아 스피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는 스피치는 마지막 시대에 너무나 대한민국과 흡사한 홍콩과 광화문 운동을 주제로 스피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생들과 시민단체가 주축으로 시작된 이 홍콩 민주화 시위는 2017년 홍콩 행정장관 선거에서 반중인사를 후보군에서 배제하고 친인사 후보로만 나설 수 있도록 제안하자 시위대가 이를 철회할 것을 요구하면서 촉발된 사건인데요. 이 사건은 먼저 2014년 9월 28일 홍콩 금융중심가 센트럴을 점거하면서 본격화된 이 시위는 주로 학생들이 주도하고 있으며 경찰의 최루탄을 우산으로 막아내었다고 하여서 우산혁명이라고도 불립니다. 홍콩 국가보안법이 시행된 지 3년이 지난 현재 중국화가 빠르게 이어지면서 광둥어 대신 중국어를 사용하고 자금성을 연상시키는 고궁 박물관도 들어서는 안타까운 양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현재에서는 유튜브 등 대부분의 매체에서 탕후루, 마라탕 등 중국의 각종 엽기적인 음식들이 중심을 이루어서 먹방 등 유행을 좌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흘러간다면 홍콩뿐만 아니라 대한민국도 중국화되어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방송 3사도 전혀 목소리를 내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대한민국의 확성기 역할을 하는 곳은 광화문이고 또 광화문 우파들입니다. 오직 광화문으로 모이시고 이번 4월 10일 총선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눈앞에 우리가 뛰어넘어야 하는 큰 미션입니다. 절대로 민주당에 의석을 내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너무나 급하기 때문에, 너무나 간절하기 때문에 조금 노골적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입장에서 당의 이권이 아닌 국민의 이권을 구하는 자유통일당과 국민의힘은 함께할 것을 강권하고 국민의힘의 소중한 한 표를 주시고 4월 10일 총선에 자유통일당 후보를 비례대표로 뽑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유대한민국의 현 대표 정당인 국민의힘과 권력을 가진 자들의 이권이 아니라 예수 한국 복음 통일 그리고 예루살렘까지 나아가는데 목숨을 바친 자유통일당을 비례대표로 뽑아주십시오. 그게 나라가 사는 일이고 문정권 5년간 망가진 대한민국을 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한 번의 선택이 나라를 좌우합니다. 이야기를 맺겠습니다. 대한민국 자유를 뺏겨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자유안보 전쟁에서 마지막 열쇠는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이 살아야 전 세계가 삽니다. 마지막으로 예수한국 복음통일 Back to 예루살렘까지 가자 함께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한국 복음통일 Back to 예루살렘 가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스피치 해주신 권선아 청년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